안녕하세요. 경기 실버방송 김수옥 강사입니다. 자, 어르신, 오늘은 이 시간에도 경상도로 갈까요? 충청도로 갈까요? 지역으로 열심히 지금 내려가시는 어르신 계시죠? 저희는 생방송이다 보니까 오늘 또 이곳에 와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하여서 또 함께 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하여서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자, 어르신, 제가 오늘은 추석 선물 다섯 통을 가지고 왔습니다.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궁금하시죠? 네. 자, 첫 번째 통은 자, 아무래도 명절 증후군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시댁에서 또 가족끼리 함께하는 자리에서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을 위하여서 이 시간 제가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통. 자, 첫 번째 통은 우리 모든 어르신들, 한국에 있는, 대한민국에 있는 경기 실버방송을 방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첫 번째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는, 자, 다 같이 운수 대통하십시오. 다시 한번 확인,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운수 대통하세요. 자, 따라서 하십니다. 운수 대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자, 우리 모두 어떤 일이든 슬슬 일이 잘 풀리고 계획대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사형통하세요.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만사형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도 궁금하시죠? 자, 세 번째 통은 제가 뭘 가지고 왔느냐? 세 번째는, 자, 서로가, 서로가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다 같이 어디서든지 의사소통하겠습니다. 다 같이 의사소통하세요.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의사소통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우리 모두 다 같이 언제나 긍정적이고 함께 웃을 수 있고 즐거움을 함께 할 수 있는, 자, 웃을 수 있는 요절복통입니다. <laughs> 내가 먼저 웃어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자, 친구한테, 아니 부모님께 내가 먼저 안부 전화드리는 전화 한 통입니다. 따르르르르. 네, 선물 다섯 통 잘 받으셨습니까? 네, 택배비는 우리 모든 어르신과 경기 실버방송의 미소입니다. 행복한 미소입니다. 택배비도 없습니다. 와, 와우, 감사합니다. 자, 시골 내려가는 길 혹시 차가 막히지 않으시나요? 밀리지 않고 또 시원하게 우리 체조하면서 우리 스트레칭하면서 함께 가시자고 우리 자, 시골 구경, 서울 구경 한번 가볼까요? 자, 음악. 네, 우리 선생님 어디 계시나요? 음악을 부탁드립니다. 네, 조금 크게 해주세요. 신나게, 신바람나게. 네, 좋습니다. 자, 경상도로, 충청도로, 전라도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좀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아유, 막혀요, 막혀. 막혀요. 오, 안 가네, 안 가. <laughs> 한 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앞으로 쭉. 다시 한번 쭉. <laughs> 자, 고속도로 휴게실에서 먹은 음식 소화 잘 될 것 같습니다. 한 번 다시. 좋구나. 좋구나. 자, 어깨도 두들깁니다. 자, 우리 운전하신 선생님을 위해서. 어, 시원합니다. 자, 가로등 탑니다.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또 한 번. <laughs> 제 웃음이 너무 컸나 봐요. 예. 현수막이 다 떨어졌어요. 저를 너무 사랑하나 봅니다. 아, 현수막이요, 저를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laughs> 네, 어르신. 자, 여기가 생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웃음소리가 너무 컸나 봐요. 와, 이렇게 또 떨어질 줄은 몰랐습니다. 제 목소리가 너무 컸나 봐요. 좀 더 예쁘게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시골 구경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우리.